타원의 두 초점을 에프에프 다시라고 할 때 선분 에프에프 다시의 길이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우리 타원의 식이요. 에이제곱분의 엑스제곱 더하기 비제곱분의 와이제곱이 일 이렇게 하면요. 자, A가 B보다 클 때는요. 이렇게 X축이 긴 이렇게 장축이 이런 모양이 되고요. 이때 여기가 A가 여기가 B, 그다음에 초점 여기가 이제 C라고 하면요. 여기 마이너스 C 초점이 이렇게 됩니다. 이럴 때 A, B, C 사이의 관계식이요. 그림에서 보면 A가 제일 크죠. A제곱이 나머지 B제곱 더하기 C제곱과 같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자, A제곱이 삼십육이고요. B제곱이 이십 더하기 C제곱. 그러니까 이십 넘어가서 빼주면 십육. C제곱이 십육이니까 C는 사가 되겠죠. 뿔마산대 뭐 양수라고 치면 사. 그러니까 여기가 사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사. 그러면 문제가 선분, 초점 사이의 거리죠. 길이. 요 길이니까 어, 여기서 여기까지 팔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두 초점이 자, F가 C, 영, F-는 마이너스 C, 영이고 주축의 길이가 팔인 쌍곡선이 한 점근선이 직선 y는 사분의 삼 엑스일 때 양수 C의 값을 구하시오. 쌍곡선입니다. 자, 쌍곡선 이렇게 점근선이 있죠. 이렇게 점근선이. 점근선이 이렇게 있는데, 자, 요 하나가 y는 사분의 삼 엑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요거겠네요. 그 다음에 쌍곡선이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겠죠. 지금 초점이 x축에 있습니다. C, 영. 여기가 C, 영. 자, 이럴 때 양수 C값 구하고요. 이 주축의 길이가 팔. 자, 여기 주축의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입니다. 이 값이 우리가 A죠. 여기 어딘가 B가 이렇게 있고요. 자, 우리 쌍곡선의 식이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은 자, 이런 모양일 때는 일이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A 값이 여기고요. 의미가 B가 여기 어딘가 있고요. A, B, C 사이 관계식은요. 여기 보면 C가 제일 커 보이죠. C제곱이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런 관계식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점근선의 방정식, 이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A분의 B, X, 뿔마 A분의 비엑스입니다. 이게 플러스일 때고 이게 마이너스일 때가 되겠죠. 여기서 지금 사분의 삼 엑스라고 했기 때문에 A분의 B 값이 사분의 삼이 됩니다. 그리고 주축의 길이, 이 주축의 길이는 이에이예요. 이에이, 이게 주축의 길이인데 이 값이 팔이라고 했어요. 자, 이거 연립방정식 풀어보면요. 여기서 A 값 사 나오고요. A가 사면 사, 사 같으니까 B 값은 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아까 이 관계식에서요. a제곱, 사의 제곱 십육, 삼의 제곱 구, 이십오, c제곱이 이십오니까 c값은 양수일 때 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답이 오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꼭지점이 점 마이너스 일 영이고 준선이 직선 x는 마이너스 삼인 포물선의 방정식이 y제곱은 ax 플러스 b일 때 두 상수 에이비의 합의 값을 구하시오. 꼭지점이 마이너스 일 영, 여기가 꼭지점이고요. 그 다음에 준선이 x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준선이 있습니다. 꼭지점이니까 포물선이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그리고 초점이 있어요. 초점. 초점은 자, 여기서 꼭지점에서 준선까지 요거하고 길이가 똑같죠. 여기 이니까 여기서 이만큼 가면은 일. 자, 여기가 초점이 되는 겁니다. 초점. 그리고 우리 이런 모양이면요. 이쪽 방향이면 y제곱은 사 피엑스 이런 모양이고요. 만약에 이쪽 모양이면 x제곱은 사 피와이 이런 모양입니다. 일단 이쪽이기 때문에 y제곱은 이렇게 되고요. 기본형이 이제 사 피엑스인데 이 p값에 해당되는 게 꼭지점에서 자, 방향이 있습니다. 초점으로 가는 거예요. 초점으로 가는데 오른쪽은 플러스 왼쪽은 마이너스 방향입니다. 여기서는 이쪽 방향으로 이만큼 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p값이 이가 됩니다. p값이 이. y제곱은 팔 엑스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 꼭지점 위치가 영 영이 아니라 지금 마이너스 일 영이죠. 그러니까 이 기본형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동시키면 기본형을 y제곱은 팔에 자, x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 들어가야 되겠죠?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하면 x 플러스 일. 전개시키면은 팔 엑스 플러스 팔. 그래서 이거 에이비 값이 팔, 팔 돼서 a 더하기 b 하면 십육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림과 같이 쌍곡선의 두 초점 에프 에프 와 쌍곡선 위점 A에 대하여 삼각형 A F F의 둘레의 길이가 이십사일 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요. A제곱이 구죠. 여기 A값, 여기가 이제 삼이 되고요. 그 다음에 B제곱이 십육, 여기 어딘가 B가 있는데 여기 사가 되겠네요. 사의 제곱 십육이니까. 초점, 자, 우리 C제곱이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그리고 구하고 십육 더하기 이십오죠. 이십오니까 요 초점의 요 좌표가 오가 됩니다.
그리고 이 차 곡선은요, 제일 중요한 게 정의입니다. 정의. 이 쌍곡선은요, 이 거리의 차, 이 점에서 초점까지의 거리의 차가 주축의 길이로 일정한 겁니다. 이 주축의 길이는 여기 육이 되겠죠. 육. 그래서 이 길이와 이 길이의 차가 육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 길이 에이에프를 L이라고 하면요, A, 여기 F 다시, 여기는 L 플러스 육이 됩니다. 그리고 문제가 둘레 길이가 이십사 이렇게 나왔죠. 이거 이용해 보면 둘레의 길이는 F prime부터 F까지가 오의 두 배인 십 되고요. 그 다음에 L, 여기는 L 더하기 육, 이엘 더하기 육 다 더한 값이 둘레 길이 이십사. 이엘이요. 더하면 십육, 넘어가서 빼주면 팔이 되고요. L은 사 이렇게 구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어요. 사를 대입해보면 사, 여기는 십이고 여기 사 대입하면 여기도 십이죠. 그럼 십, 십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되네요. 이렇게 모양이 여기는 사고 십, 십인 이등변 삼각형 됩니다. 자, 넓이는요, 가운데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그면요. 자, 여기 길이 절반이 이가 되고요. 여기 십이면 이쪽에 피타고라스 정리 구하면 이제 이쪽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이쪽 길이 구해보면은 구할 때는 이거 이로 나눠 가지고요. 이렇게 보면 돼요. 일, 오 이렇게 보면 돼요. 루트에 이거 제곱해서 이거 제곱 빼면 되겠죠. 이십오 빼기 일, 이십사. 루트 이십사, 이 루트 육. 다시 두 배 해주면 여기는 사 루트 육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는 그냥 이거 절반인 이 곱하기 사 루트 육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팔 루트 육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점 A 육, 십이와 포물선 y제곱은 사 엑스 위의 점 P, 직선 x는 마이너스 사 위의 점 Q에 대하여 에이피 더하기 피큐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자, 에이피 더하기 피큐인데요. 그래서 P에서 Q까지 갈 때 어떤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죠. 이거는 이렇게 수직으로 갈 때가 최소가 됩니다. 결국 Q점이 이쪽 방향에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거리가 최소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포물선, 포물선의 정의가 있죠. 어, 일단 y제곱은 사 피엑스에서 요 p값이 일이 되겠네요. 사가 돼야 되니까 여기서 p값은 일. 초점이, 초점이 일, 영이 됩니다. 이게 초점이고요. 그 다음에 준선도 그려볼게요. 준선은 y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이렇게 준선이 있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일. 그럼 포물선의 정의에 의해서요. 이 점에서 초점까지 거리와 준선까지 거리는 같습니다. 즉, 자, 이 거리와 이 거리는 같아요. 그럼 이쪽 거리는, 자, 이쪽 거리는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사니까 이쪽 거리는 삼이 되겠죠. 이 거리는 삼.
그러면은 자, 에이피 더하기 자, 여기서 P에서 Q까지 거리를 구하는 건데요. 일단 에이피하고 P에서 여기까지의 거리, 요게 최소가 되는 걸 구한 다음에 거기다 삼만 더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에이피 더하기 P에서 요 지점까지 거리가요, 요 길이와 요 길이 같기 때문에 결국은 A에서 요 초점까지의 거리, 자, 이거가 최소일 때를 구하면 됩니다. 그 거기에다가 요 삼을 더 더해주면 되겠죠. 자, 여기가 일 콤마 영이고요. 요 점이 육 콤마 십이. 그러면 최소는 이렇게 선분이 되겠죠. 이렇게 직각삼각형 그려보면은 이쪽 길이는 오가 되고요. 이쪽 길이는 십이. 어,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요, 요 길이가 오 대 십이 대 십삼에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십삼이 됩니다. 그 십삼에 아까 여기 삼 더하면 십육. 그래서 최소값은 십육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연수 n에 대하여 초점이 F인 포물선 y제곱은 이엑스의 점 피엔이 에프피엔이 이엔을 만족시킬 때 시그마 n은 일부터 팔까지 오피엔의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포물선의 식이 y제곱은 이엑스니까요. 요 사 피 값이 이가 되죠. p 값이 나누면 이분의 일, 초점이 이분의 일에 있고요. 준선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있는 포물선이 될 겁니다. 이렇게. 자, 여기 위에 피엔이 이렇게 있는데요. 피엔이 만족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 에프피엔이요. 자, 이 초점이 F입니다. 에프피엔, 이 길이가 이엔이 돼야 돼요. 이걸 만족할 때 오피엔입니다. 원점에서 이 피엔까지의 거리의 제곱이에요. 피엔을 구해야 되는데, 이 포물선 정의 이용하면요, 여기 점에서 초점까지 거리와 이 준선까지 거리 같죠? 이 거리가 같습니다. 여기도 이엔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좌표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이 피엔의 x좌표를 구할 수 있어요. x좌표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이엔, 즉 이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자, x좌표가 됩니다. 이 x좌표. 그리고 이 x좌표를 대입하면 y값도 구할 수 있겠죠? 대입을 해보면 y제곱은 이엑스, 여기 두 배 해주면은 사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요. y값은 여기서 피엔이 일 사분면각이니까 얘 플러스 값이 됩니다. 루트 씌워주면 루트에 사엔 마이너스 일, 이제 y좌표. 그래서 이 피엔의 좌표가요, x좌표는 이엔 마이너스 이분의 일, y는 루트에 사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오피엔의 제곱 이걸 구해보면요. 자, 오피엔의 제곱 원점에서 여기까지 거리의 제곱이죠. 그럼 거리는 루트에 원점이 영 콤마 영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해주면 되겠죠. 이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해주면 루트만 벗겨줍니다. 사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자, 이거의 전체 제곱이니까 루트만 벗겨주면 되겠죠. 이게 오피엔의 제곱이 됩니다. 전개시켜보면요. 그 제곱해주면 사엔 제곱 나오고요. 그 두 배 앞에 거 뒤에 거 해주면은 마이너스 이엔인데 플러스 사엔이 있으니까 플러스 이엔 되고요. 이거 제곱하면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일 해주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 자, 여기에 이제 시그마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값에 이제 시그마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일부터 팔까지. 이렇게 해주면요. 이거 사 앞으로 끄집어내고요. 공식이죠. n제곱 공식 육분의 자, 팔에 팔 더하기 일 구고요. 두 배 해준 다음에 일 더합니다. 십육 더하기 이렇게 십칠 더하기, 자, 이거는요. 이 끄집어내고 이분의 팔에 구, 그리고 뒤에 거는 이거하고 팔 곱하면 되겠죠? 팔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육. 그리고 계산하면은 팔백팔십이가 됩니다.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두 초점이 에프 원이 씨, 영, 에프 투가 마이너스 씨, 영인 타원이 x축과 두 점 삼, 영, 마이너스 삼, 영에서 만난다. 여기서 보면요, 요 F 요게 C고요. 에프 투가 여기가 마이너스 C. 자, A점이 여기가 삼, 영, B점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입니다. 선분 비오가 주축이고요. 비오가 여기 주축입니다. 주축이고 이렇게 쌍곡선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점 에프 원이 한 초점인 쌍곡선의 초점 중 에프 원이 아닌 초점을 에프 쓰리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거 초점이고요. 나머지 초점이 에프 쓰리가 되는 겁니다. 쌍곡선의 초점입니다. 쌍곡선이 타원과 일사분면에서 만나는 점을 P라고 할 때 삼각형 P, 에프 쓰리, 에프 투의 둘레 길이 P가 있고요. 에프 쓰리 이렇게 그 다음에 에프 투, 이 둘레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 차 곡선은 제일 중요한 게 정의라고 그랬어요. 일단 타원에서 보겠습니다. 자, 타원에서 보면요. 요 P점에서 초점까지의 거리의 합이 다시 이 장축의 길이와 같습니다. 장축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니까 육이죠. 즉 이렇게 연결시켜 보면 요 길이와 요 길이의 합이 육이 돼야 돼요. 여기를 제가 L이라고 표현을 해보면 나머지 길이는 육 마이너스 L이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 P가 또 이 쌍곡선에서 보면요. 자, 쌍곡선의 정의는 초점까지의 이 거리의 차, 거리의 차가 주축의 길이와 같아요. 이 주축의 길이는 삼이 되겠죠. 마이너스 삼부터 영이니까 삼. 이 길이의 차가 삼입니다. 그럼 여기, 여기 짧으니까 여기에 삼을 더한 게 이쪽 길이가 돼요. 그래서 삼을 더하면 구 마이너스 L. 자, 이렇게 길이가 구 마이너스 L, 여기 L. 자, 이쪽 길이 이제 알아내면 되겠죠. 자, 에프 쓰리의 좌표를 알면 되는데요. 여기 아까 이 쌍곡선, 쌍곡선의 중심에 해당되는 게 이 가운데입니다. 마이너스 삼과 영의 가운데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돼요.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삼으로부터 자, 여기까지 거리와 이쪽까지 거리가 같겠죠? 이 거리를 구해보면요. 여기서 이거 빼면은 이 거리가 C 플러스 이분의 삼이 됩니다. 그럼 이 에프 쓰리의 좌표는요. 여기서 이 길이를 빼주면 되겠죠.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서요. C 플러스 이분의 삼을 빼주면 돼요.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C 나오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즉, 이 좌표가 마이너스 C, 마이너스 삼이 돼요. 자, 그러면 삼각형 둘레, 자, 요 길이입니다. 이 둘레. 이거 보면요. 자, 요쪽 길이, 요쪽 길이는 자, 여기서 마이너스 C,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C까지니까요. 여기. 요 길이가 삼이 되겠죠. 그리고 요쪽 길이가 L. 그리고 요쪽 길이는 구 마이너스 L. 그래서 L 사라지고 십이. 답은 십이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림과 같이 두 초점이 자, F가 C, 영이고 F-는 마이너스 C, 영이고 장축의 길이가 십이인 타원이 있다. 점 F가 초점이고 직선 X는 마이너스 K가 준선인 포물선이 타원과 제이 사분면의 점 P에서 만난다. 점 P에서 직선 X는 마이너스 K에 내린 수선의 발을 Q라고 할 때 두 점 피큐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가조건은요. 코사인의 F 에프피. 여기서 F 에프피니까 이쪽 각이 주어진 거죠. 코사인 값이 주어졌고요. 그 다음에 피에프 빼기 P Q는 피큐 빼기 에프에프 다시다. 일단 그림이에요. 하나씩 표현을 해보면요. F 여기가 C고요. F 다시 prime 여기가 마이너스 C가 되고요. 장축의 길이가 십이라고 했습니다. 이 장축의 길이가 십이면은 요 좌표는 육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포물선은요, 여기가 초점이고 여기가 준선입니다. 그러면은 포물선의 정의에 의해서요, 요 길이, 자, 요 길이와 이쪽 P, F 요 길이가 같겠죠. 자, 요거, 여기 나 조건을 보면요, 요 에프피와 여기 피큐가 나와요. 에프피와 피큐가 나오는데 이 길이가 같죠. 이 길이가 같습니다. 같기 때문에 이거 지워지면, 한번 빼주면 지워지겠죠? 그럼 결국은 요거와 요거 같은 거예요. F Q 길이와 F, F-가 같습니다. 여기서 보면요, F F, 요 길이와 그 다음에 F Q, F Q면 이렇게입니다. 그러니까 요 길이와 요 길이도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큐피하고요, 요거 F F는 서로 평행해요. 이렇게 X축과 나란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요거를 Q와 F를 제가 이렇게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연결시켜 보면은, 자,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다음 이쪽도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리고 이 평행하기 때문에 자, 이쪽 각과 이쪽 각과 이쪽 각이 억각으로 같아요. 자, 억각으로 같으면 아까 이게 이등변이기 때문에 여기와 여기도 각이 같았고요. 아래쪽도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쪽과 이쪽이 같습니다. 자, 그럼 두 삼각형이요, 합동이 돼요. 한변 공통이고 양끝각이 같기 때문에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됩니다. 합동이기 때문에 아까 이 길이가 이제 네 개가 다 똑같아져요. 그래서 이 길이가 이제 다 같아지는 거 알 수 있고요. 다시 이렇게 지워보면 결국은 이게 마름모가 되겠죠. 다 같으니까 마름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한 변의 길이가요, 이 길이가 마이너스 C부터 C이기 때문에 이쪽 길이가 이씨가 되겠죠. 이렇게. 자, 그리고요, 아까 가조건 있죠. 요 가. 그래서 여기서 제가 P와 F-를 이렇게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이 P점이 특징이 타원 위에서 보면은 이 거리의 합이 장축의 길이와 같습니다. 장축의 길이가 아까 십이였죠. 자, 요 길이 합이 십인데 여기가 아까 이씨인데 모든 변이 다 이씨였죠. 이렇게 이씨이기 때문에 요 나머지 요 길이는요, 십이에서 이씨를 빼주면 돼요. 요 길이는 십이 마이너스 이씨가 됩니다. 그럼 이씨, 이씨, 십이 마이너스 이씨. 그리고 여기 코사인 값이 주어졌죠. 코사인 법칙을 이용을 해보겠습니다. 요거 제곱이요. 자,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사 씨 제곱, 사 씨 제곱. 마이너스 두 배에 이거 곱하기 이거. 사 씨 제곱 되고요. 곱하기 코사인 이쪽 값. 코사인 값이 팔분의 칠 이렇게 주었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요. 이거 C 먼저 해보면 사 씨 제곱, 그 다음에요 두 배 하면 사십팔 씨, 십이의 제곱 백사십사 이렇게 되고요. 자, 우변은요, 이거 이사팔이죠. 이거 이렇게 약분되고요. 칠 씨 제곱 되겠네요. 팔 씨 제곱 빼기 칠 씨 제곱, 씨제곱 이렇게 됩니다. 씨제곱으로 넘겨서 빼주면 삼 씨 제곱 빼기 사십팔 씨 플러스 백사십사는 영. 삼으로 나눠보면요, 십육 씨가 되고요. 사십이, 팔 이렇게. 자, 이거 인수분해 보면요, C, C, 사, 십이 이렇게 되고 십육 날라오면 둘 다 마이너스면 되겠네요. 이렇게 인수분해 되니까 자, C 값이 사 또는 십이가 됩니다. 자, 근데 십이가 되면요, 여기 아까 이 씨가 이 타원 안쪽에 있어야 되는데 이게 전체 여기서 장축이 십이기 때문에 이거 이십사가 나올 수가 없겠죠. 그래서 십이는 안 되고 C 값은 사로 결정이 됩니다. 자, 문제에서 이제 C 더하기 K니까요. K 값 구하면 되겠죠. 요 K 값. K가 자, 여기서 요 길이가요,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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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C 값이 사 구했죠? 그럼 요 길이는 팔이 됩니다. 팔. 그리고 요쪽 길이도 마찬가지로 팔이죠. 이씨 값 팔. 그럼 여기서 음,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내려볼게요. 정리 좀 하고 지우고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내리면요, 아까 여기서 코사인 값이 주어졌죠. 코사인 값이 팔분의 칠이기 때문에 자, 이게 팔이면은 이쪽 길이가 칠이 됩니다. 이쪽 길이가 칠. 자, 그럼 여기, 여기서 x 요 좌표가요. 좌표가 자, 여기 C 좌표, C 값이 아까 사였죠. 여기가. 자, 사에서 칠 빼주고 다시 여기서 또 팔. 요 길이 팔이니까 이것도 같이 팔입니다. 그래서 사에서 칠도 빼주고 그 다음에 요 길이 팔도 빼주면 요 값이 여기서 여기 마이너스 K와 같아집니다. 이거 계산을 해보면요, 이거 마이너스 십일 되겠죠. K 값이 십일이 되면 됩니다. C는 사, K는 십일. 두 값을 더하면은 답은 십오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